이가 삼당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라 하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내미와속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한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 지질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앞에 얼굴을 가리시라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불꽃이 있으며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잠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 해가서선 아직 캄캄할 것이라 선지자가 부끄러워. 며술객기 수치를 당하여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굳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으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제악으로 건축한도다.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내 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삭스를 위하여 배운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래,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아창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오는 가라오픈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은 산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아멘.